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앞으로 어떤 의원이 되고 싶으십니까?
대리운전 기사 중에 가끔씩 정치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참 기억에 남는 말이, 그때 코로나 때 어려운 분이셨는데, 정치가 별게 있냐. 그냥 저녁에 퇴근해서 마음 편하게 소주 한잔 할 수 있으면 된다. 그런 사회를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많은 깨달음을 얻었죠. 이게 우리 소시민들의 행복이 큰 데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직장 문제가 됐든 가정 문제가 됐든 뭐가 됐든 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려면 이제 이 우리 제도권 정치가 우리 국민들이 힘들 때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고, 또 힘들게 일했을 때 그 땀을 닦아주는 그런 좀 책임을 다 해야 되지 않나.
서울라이크와 함께하다 보면 생각할 거리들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이 수많은 이야기들의 주인공 바로 서울 시민 여러분이죠. 서울 시민을 위해 발로 뛰는 의원들의 이야기 서울라이크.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동의 탱크 김영철 시의원입니다. 밀어붙이는 힘이 있다고 해서 탱크라고 별명이 있습니다. 주민의 그 사유재산권을 과도하게 침해한 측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불편 해소를 위해서 용역을 착수를 하게 됐어요.
서울시 살림살이를 책임지는 곳이네요.
이 삼불원칙에 입각해서 그런 근거로 해서 예산을 편성하고.
보호할 수 있는 어떤 대비책이 있어야 된다. 경찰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걸 한번 활용해 보고 싶다. 안전한 그 시민 의식을 갖는 사회가 제일 중요합니다.
서울이 좋아서 서울을 더 좋게 서울라이크.